세뇌 교육시키면서 어릴 때부터 교육을 시켜놔갖고.
오, 저기 산꼭대기에
저도 눈이 있네.
또 있네, 저 뒤에.
빙하를 이고 있네.
저는 어느 산일까? 저 이름이 있을 텐데.
이 마테호른보다 더 높은 것 같은데?
아까 무슨 호른이라고 또 있다 트레킹.
거기에는 3대 저저게 알프스에는 안 들어가 마테오로는. 맨히, 융플라워.
높이로서는 그렇게.
몽블랑이 제일 높죠.
네, 몽블랑, 맨히, 융.
그 다음에 융플라우.
우리 참 재수 좋다 그자. 몽블랑에 올라갔을 때도 날씨가 이렇게 좋아가지고 다 보았거든.
그때는 그걸 좀 느끼셨죠? 고산증.
예, 조금 느꼈어요.
예.
거기도 3800m까지 올라가거든요.
거기는 가을에.
야, 근데 여기서 보니까 더 높은 것 같다.
아, 여기서 완전 삼각형이네.
여기는 또 여기가 또.
저쪽 그 계곡에서 봤을 때가 멋있고 여기는 완전 삼각형으로 보여.
완전 삼각형이에요.
이야, 진짜 멋있게 어떻게 저렇게 생겼을까?
이야, 진짜, 진짜 피라미드다.
구름이 하나도 없어. 예, 완전히 저런 봉우리가 있다 해가지고 얼마나 진짜
피라미드.
여기도 물 내려오는 거 봐.
동네가 다 산다 이거 저렇게.
아니 그런데 여기서부터 물이 뿌였네.
예, 석회질. 유럽은 다 석회질 아니에요?
이 산 전체가 완전 석회질인가 보다.
저기 헬리콥터가 뜬다.
어.
헬리콥터가 어디 있어?
저 위에. 가서 내렸어, 저기.
아, 저 위에는 완전히 반질반질하다.
우리 올라가는데.
진짜 저기는
저기는 아직 안
얼어붙어갖고
완전히
내려서
얼어붙었어.
완전히 빙판이네.
헬리콥터가 아직까지 떠가지고 있어.
저거 내리려고 하면.
음,
어디에?
요, 위에.
음.
요, 지금 여기 맥혔어요.
저 안에 저 이렇게 뭐, 음, 어,
지금. 안 보이는데. 빨간 거 저 있네, 빨간 거. 저 내린 상태인가, 저게? 저, 올라섰다. 이제 가는 모양이다, 또.
요 간에 예,
인자 보인다, 보인다,
가는.
빨간색.
인자 봤다.
이제 떴다. 누가 실어가 내려가는갑다.
인자,
야, 이게 표면적이 제일 넓겠는데요.
네. 이야,
야,
어머, 저, 뭐,
장관이다.
이등변 삼각형.
달았다.
태아가 간다. 뭐 끌고 가네. 짐인가?
이등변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입니다.
뭐 다쳤나? 그런
헬리콥터 타고 이 구경하는 거는 겁나겠다, 좀.
헬리콥터, 뭐, 달았다.
기절하지 않다면 못 타고 내려.
우리는 해외에서 손님 오면은 서울에서 이제 공장까지 헬리콥터 타고 가거든.
아,
지난번에 죽었잖아.
아, 겁나더라.
겁나다. 그거 안 하는 게 좋아요.
비 오는 날 그래갖고
참 불안해.
아이고, 비 오면 안 보입니다, 그건.
그때 사람 죽고 했을 때 보니까 헬리콥터 위험해.
비 오면 안 타지. 안 탄다고.
그 손님 대접이 좀 아닌데, 그거는.
그래도 한번 타보고 싶다.
뭐 비행기 처음 타나?
아니 우리 그런데 저저기 이가수나 저 어디야 빅토리아 갔을 때는 헬리콥터 13분 탔어요.
탔어요.
헬리콥터 탔어요.
탔어요. 그래야 위에서 또 볼 수 있는 게 있기 때문에.
경비행기를 탔는데 헬리콥터는 안 타봤어.
경비행기인가 그게? 헬리콥터 했던 것 같은데.
그리고 마터호른 요 직벽이 한 1000m 되죠?
1000m.
1000m 될 겁니다.
모르겠네.
이등변 삼각형은, 그렇죠.
1km잖아 1000m.
1000m 조금 넘을 겁니다. 그리고 저걸 등반을 했으니까
네. 저 밑에는 빙하네.
1856년인가 그때 처음으로 성공했대.
예.
저 꼭대기가.
아, 완전 구름이 피어오른다.
여기 헬리콥터가 이거 또 가네?
또 온다, 또 온다. 저 짐이 뭐야? 아, 뭐를 갖다가 옮기는갑다.
실어 나른다.
실어 나르네.
여기 무슨 공사한다.
그러죠?
응.
헬리콥터가
여기 뭐 공사한다.
저 뭐, 그래, 그래.
물자를 계속 실어놔.
저런 거 실어가지고 갖다 놔.
이 저 불도저 있죠.
저런 조종사도 참 못할 짓인데. <laughs> 저 가족은 얼마나
그러니까.
사람이 내린 것 같다. 아니다, 뭐가 내린다. 짐이 내린다.
뭐가 짐이
아, 저 밑에 이렇게 딱 있잖아.
따라 올라가잖아.
따라 올라가네.
따라서.
아니, 그거 882 대교 그거 위에
헬리콥터가 따라서 올라갑니다. 헬리콥터가 물건을 따라.
뭐, 그 맞아.
그 공사하다가
그거 저 뭐 죽었잖아요.
맞아, 맞아.
떨어져가지고 두 사람 죽었어요.
그걸 뭐하러 그 횃불 그거 저 이쁘지도 않았는데 그걸 하는 거.
그 올림픽 대교
올림픽 때.
꼭대기에
장식물 은따가 됐어요.
얹다가, 맞아.
횃불 같이 요렇게 돼 있는 그걸 얹다가 사람을 죽었으니까.
맞습니다.
역시 높이는 저게 높구나.
이야, 진짜 예.
여기서 다 내리네, 이제.
구름이 그 근처에 아니고 멀리 있는데 바로 피는 것처럼 보여.
그래, 그렇게 보여. 피어나는 것 같지. 장관이다 정말. 여 물 개 있는 거 봐.
아.
그거는 약간 좀 이렇게 홈이 파져 있는 게 보여 있네.
이제 종착역에 도착했습니다. 내리겠습니다.